먼지가 너무 많아.
와, 존나 빨라. 와, 진짜 어떻게 막았냐?
<laughs>
야,
어떻게 막았노?
안 보고도 막네, 씨.
통달했네. 야, 노준이 지가 앙리인 줄 알아.
오!
오.
야, 한일이 불알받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더냐?
백현우 스프린트 존나 빠르다.
어. 야, 현욱이가 상규보다 빠르겠는데? 자, 상규 한번 긁어주고.
잘 안 재봐도 빨라.
보여줘!
바로 보여줘. <laughs> 존나 빨라.
<laughs> 상규 뛰어달래. 우리가 더 많아, 우리가 더 많아, 우리가 더 많아. 뭐 속도전이야? 야, 너 준이 앞에서 지랄하지 마. <laughs>
경락 족대너.
보여줘, 보여줘.
너도 보여줘, 스프린트.
<laughs>
와, 배로 나왔어.
야, 이거 나였으면 나 죽었어.
넌 안 닿았어, 임마. 안 닿는 각이라고. <laughs>
몇 대 몇이냐?
몰라.
7대5.
<laughs> 진짜 씨. 뭐야?
됐다. 아, 까비. 빠진다, 사이드 빠진다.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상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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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준. 오케이, 나이스 상준.
뭐 뒤에
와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미안, 미안, 미안.
아, 못 뛰겠어.
아, 뭐야, 씨발, 약간.
나도. 나 이렇게 뛰기가 싫지. 뒤에 뛴다, 돌아 뛴다.
몇 분 뛰었냐? 5분?
역습, 역습. 까비. 한 명만, 준이가. 형 흔들어줘요. 앞에. 앞에 흔들어줘요.
오씨.
와, 상견. 뒤에 천천히 받아주고. 야, 한 명 올라가라. 둘 다 돌지 말고 뒤에.
슛! 오, 좋다 이건.
못 잡는다, 못 잡는다. 3대 3대. 하나 왔다. 3대 2.
천천히, 나이스. 다 지쳤다.
상규야, 마커 떠니까 불 지르고 가. 아, 불 싸지르고. 헤이! 키퍼 나왔다, 얘들아.
아, 키퍼 나왔다. 키퍼 나왔다. 키퍼 나왔다.
와!
몇 분 남았어?
지금 6분 30초. 4분.
끝까지. 아니야, 뒤에 봐도 돼, 뒤에 봐도 돼. 아니야, 너무 늦지 마. 위험해.
Good. 주고. 형 너무 안 가도 돼요.
많이 뛰라고. 너무 많이 뛰어야지.
형 놓치지 말고. 놓치지 말고, 놓치지 말고. 더 내려줘, 더.
아니, 네가 말해. 밑에 한 명 봐줘.
사람 잡아줘, 사람.
항수야 들어가줘.
오이씨. 오이씨. <laughs> 야, 이거 파울 아니냐? 야, 손 저렇게 쓰는 건 파울 아니냐?
뭔데? 나이스 나이스.
와.
화이팅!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아니야, 가지마.
길게 하지 마, 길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뒤에 빼야 돼. 뒤에 왼쪽 형도 있어. 오늘 못 있어, 못 있어.
우와.
핸들 아니야?
와. 응.
너 이제 현욱이랑 싸울 준비해라.
<laughs>
현우 미안.
<laughs> 안 그래도 맞아서 짜증나는데.
아, 뒤에 뒤에 뒤에. 사이 사이. 오케이. 야, 뒤에 가, 선호.
뒤에 상주 봐, 상주. 형주 줘도 돼, 형주 줘도 돼.
상주 가지마, 상주 가지마. 상주 뒤에 봐줘.
상주 그때 바로 봐, 바로 봐.
나이스.
나이스.
GG.
야, 저 턴이 이상해.
뭐 <laughs> 뭔가 슬로우 모션 같아.
막 갔는데?
<laughs> 아니, 교체 힘든 거 아니야? 교체전 못 움직이는데?
몇 분 남았어?
30초 남았다. 네.
와, 나 둘이 치열하네 진짜.
와, 쉣!
<laughs> 몇 분이야 지금?
30초 남았어. 10분 30초.
얼마 안 남았어.
얘들아 30초 30초.
형. 상자 내려, 상자 내려, 상자 내려.
반대. Good. 가, 가, 가! 끌고 가!
뒤에 봐, 상대 사람 봐. 뒤에 계속 봐, 뒤에 봐.
막공 할게요.
아니야, 씨 못해.
끝까지, 끝까지. 가자! 가자!
내가 하늘 마무리해 그냥. 호진아 마무리해.
쉬었다 할게요.
결정력.